안녕하세요. 뷰티 인플루언서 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가현 씨 오늘 패션이 혹시
혹시 드라마 토마토 기억하실까요?
아, 그럼요. 아유, 우리한테 그걸.
토마토 김희선 씨처럼 제가 그 파스텔 옷에 이게 머리띠까지 착용해 봤거든요.
음.
좀 풋풋해 보일까요?
<laughs> 예뻐요.
제가 어렸을 때 착용했던 이런 머리띠 같은 걸 제가 직접 구매하고 사용한다는 게 되게 재밌고 신기하더라고요.
아니, 그때 저 머리띠 집에 하나씩은 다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아이돌들도 스타일링에 많이 쓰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메이크업에서도 변화가 있었는데 그동안 그 도톰한 일자 눈썹이 동안이라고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게 얇고 각진 갈매기 같은 눈썹이 다시 돌아온 것 같더라고요.
저는 원래 거의 일자라, 일자 눈썹 유행할 때 좋았는데.
네, 와이투케이 트렌드가 다시 돌아오면서 저는 그 속눈썹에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음.
그 와이투케이 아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컬러가 비비드하고 화려하다 보니 속눈썹이 좀 빈약하면 눈이 반대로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요즘 제가 속눈썹 관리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속눈썹을 어떻게 관리하나요?
제가 속눈썹을 요즘 집중 관리할 때 사용하는 애용템인데요. 속눈썹에 보습과 영양 공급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음.
사실 민감한 눈가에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 그 화장품 고르는 게 굉장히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우선 이 스크류 브러쉬로는 속눈썹을 이렇게 뿌리부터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면 좋고요. 네, 그리고 이 동그란 브러쉬로는 사용하기 어려운 아랫부분 underlash를 이렇게 발라주면 좋아요.
한지민 씨도 이산 때부터 음. 저걸 그렇게 바르더라고요. 속눈썹 영양제를.
지금 많은 연예인분들이 많이 발라요. 진짜 도움이 많이 되고.
속눈썹이 컬링되면서 살짝 볼륨감이 생긴 것 같지 않나요?
음, 네, 생겼어요.
눈 시림이나 따갑지가 않아서 저는 눈이 되게 예민한 편인데도 편안했고요.
음.
그리고 끈적이지 않고 산뜻해서 저는 이걸 투명 마스카라처럼 휴대하면서 수시로 발라주고 있어요.
아, 좋겠다.
음.
그리고 저만의 팁이 하나 더 있는데 이 동그란 브러쉬를 이렇게 눈가에 이렇게 톡톡 발라서 이렇게 두드려주면 눈가가 굉장히 건조할 때가 있어요.
어?
그럴 때도 이렇게 촉촉하게 관리를 할 수 있더라고요.
음.
눈가에서 이렇게 눈썹이 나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 속눈썹뿐만 아니라 이 눈썹, 헤어라인, 그리고 요즘 이 구렛나루 살리는 헤어스타일링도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음. 네.
이 제품으로 이렇게 발라주면서 몸에 모발이 좀 빈약한 부분에 이렇게 열심히 발라주면
아, 영향을 주는구나.
네.
네, 메이크업도 평소 기초 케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풍성한 속눈썹으로 비비드하고 화려한 와이투케이 아이 메이크업 도전해보세요.
네.
어. 이게 촉촉해요. 여기 딱딱 찍어보니까 엄청 촉촉해요.
저는 눈썹 앞머리가 좀 잘 빠지고 없어지면은 눈썹 화장하면 안 예쁘잖아요.
네. 네.
여기 앞에 앞머리 이렇게 영양분.
아, 여기 눈썹.
어, 어.
마스카라 할 때 눈썹, 아래 눈썹 요 끝에 있죠. 눈꼬리 쪽.
네네.
요 끝에를 펴줘야 눈이 커, 길어 보여요. 다 여기만 해주더라고.
아.
그래서 저 맨날 여기 해달라 그러는데 그 여기가 숱이 좀 많고 충, 길어야 눈이, 눈썹이, 눈이 옆으로 길어 보이고 눈이 커 보여요.
음.
여기에 영향을 많이 줘야 돼. 아니, 사실 유행이 지난 것은 촌스럽다고 생각되기도 하잖아요. 케이엠지는 그 속에서 새로운 매력을 찾아내고 자신들만의 것으로 또 만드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정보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